이제 호놀룰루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저는 마우이로 갑니다. 이제 공항 갈 거예요. Bye 여러분. 저 지금 이제 공항 와가지고 짐 붙이고 마우이로 출발해볼게요. 안녕, 좀 이따 만나자. 이제 작은 캐리어를 가지고 갑니다. 저는 TSA Pre로 지금 미리 나와서 갑니다. 이제 공항 도착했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간단하게 뭐 먹을 것 좀 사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nother tear just burst from the side of your eye. And I know what
따뜻한 라떼 하나를 주문했어요. 이제 이거 마시면서 1시간 정도 비행기 남았거든요. 기다리면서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Damn life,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
저 이제 들어갑니다. 일로 오세요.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me from another
Tables are in their upright and locked positions, and all carry-on items.
Now the summer lies on my doorstep, and outside there's a light, and it's getting bigger, and you know it.
Off. For your safety,
All this love,
물을 받았어요. 왜냐면
damn
저 이거 지금 먹고 있거든요. <laughs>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
Thank you. Bye. 와, 이제
All this love and all this
이렇게 비행기 내렸고요. 우리의 짐이 여기 있네요. 이거 짐 가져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너무 귀엽게 여기서 나와요, 짐이. 저기 있다, 나의 짐. 마우이 공항 도착해서 짐 찾고 허츠 렌트카 렌트하러 갈게요.
제가 카팔루아 공항에 허츠 렌트카를 신청해 놨거든요. 근데 여기 공항에 있는 건 없어졌다 그래요. 그래서 허츠에 전화하니까 제가 지금 하얏트 호텔에 머물 건데 그쪽으로 차를 가져다 주고 저희들 픽업해 준다고 하네요. 도착했어요. 저는 이걸 타고 가볼게요.
One security guy, I drive up and he's sitting outside sunbathing.
여기는 하얏트 마우이입니다. <laughs> 호텔 안에 허츠 렌트카를 빌릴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서 차 이제 빌려온 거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되게 좋지 않아요? 하얏트 호텔 안에 허츠 렌트카 사무실이 있어서 여기 호텔 안에서 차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Walk out, preaching on the lawns in the gardens.
좋다. 좋아 좋아. 이제 출발해요. 밥 먹으러 가볼게요. 차가 넓어가지고 나중에 마우이에서 LA 갈 때 공항까지 짐을 많이 넣고 갈 수 있겠어요. 우리 짐 4명 짐이라 좀 많거든요. 근데 차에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차 너무 만족스러워.
Down in the canyon, all through the night, 10,000 lives I've lived singing side by side. Why won't you let me break your
오늘 마우이에서 첫 점심은 스타누들에서 먹을 건데 여기가 아시아 noodle 맛집이래요. 여기 주차장 자리도 넓고 그리고 저는 허츠에서 빌린 요 포드 렌트카를 타고 왔습니다. 30분 정도 기다리면 들어갈 수 있대요. 여기 구글이나 앱 평점 다 좋고 마우이에서 인기 있다고 해서 엄청 많은 분들이 와서 먹더라고요. 평이 좋아서 저도 한번 기대해 봅니다.
I had a dream that you were mine. You lit the flame right over the line. On my darkest day, like a balloon under the sea, I rose up from pressure beneath so gloriously.
와우. 제 메뉴는 wing이에요. 5마리가 들어가가지고 요거는 한 접시만 주문했어요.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인다. 인기 있는 메뉴 중에 하나가 이 pork bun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두 접시 주문했더니 이렇게 한 곳에 담아서 보내줬어요.
Ooh.
I had a dream.
좀 드라이하지? 팟타이를 기대해볼게. 이건 약간 면이 좀 메말랐다고 하나? 근데 마늘 flakes를 넣어가지고 마늘 맛은 좀 나긴 하는데, 근데 이 면 자체가 약간 뭘 만들었을 때 좀 드라이한 면이기는 해요. 팟타이를 먹어보겠습니다. 팟타이는 그냥 맛있어? 얘보단 낫는 것 같아.
You ever watch Guy Fieri?
Garlic noodle보다. 여기 보니까
Oh, really? It was just amazing.
리뷰를 찾아보니까 면 종류를 잘 선택하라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Bro. Out of pound Out of bounds from
근데 내가 보기엔 다 garlic noodle이 맛있다고 하니까 이걸 주문했는데 이 맛이라서 다들 너무 메말랐으니까.
I use the other one after we get down a layer.
Pork 이거 맛있다. Pork bun이랑 팟타이 맛있네. 이거 맛있어. 이게 진짜 제일 맛있다. 진짜 크다. 제일 큰 사이즈인 것 같아. 친구가 wing도 맛있대요. 먹어볼게요. 근데 한국 사람이 오면 이것도 맛이 없다고 할 거야, 치킨. 그러니까 여기서는 맛있는데 좀 더 crispy한 게 더 좋은데 약간 이 정도면 맛있는 거죠.
양념은 맛있어. 여기 이제 스타누들에서 다 먹고 가는 거예요. Pork bun이 제일 가장 맛있었고, 그리고 chicken wing이 괜찮았어요. 팟타이도 괜찮긴 했지만 한국 분들은 그냥 그렇고 garlic noodle이 제일 인기 많던데 이건 진짜 미국 스타일이라서 만약에 오신다면 pork bun이랑 그 다음에 chicken wing 주문하세요. Bye. 마트 쇼핑하러 왔어요. 과일들이 어쩜 이렇게 맛있어 보여? 아, 맛있는 게 진짜 한가득 있습니다. 여기. 떠나기 전 마지막 쇼핑은 여기서 하고 가려고요. 과자랑 그다음에 뭐 소스랑 이런 거 다 여기서 구입해서 갈 거예요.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아요. 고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seasoning을 다 해놨어요. 요거 그대로 이렇게 끓이면 돼요. 진짜 좋다. 제가 LA 가서 찾아볼게요, 이거. 이 산타.
<laughs> Advent calendar가 있는데 요거는 초콜릿인가 봐요. 이건 뭘까? Advent calendar. 카드가 들어있나? 굉장히 가벼워요. 저는 honey lemon 가졌고 친구는 요 honey에서 저희 반반 mix할 거예요. 맛있어 보이는 사탕 골랐습니다. 이 과자가 진짜 맛있어요. 마우이 onion. 요거 이렇게 salt vinegar이라 요 두 개 사가지고 갈게요. 파티 사이즈는 큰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큰 걸로 드셔도 되고요. 짜라란. 여기에 신라면이랑 육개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신라면 바다에서 수영하고 오면은 먹고 싶을 것 같아서 얘 먹으려고요. 짠! 이렇게 가져가요. 난 이거 하나 할래. Limited edition. 트렁크가 넓어가지고 짐 싣기도 좋아요.
Yeah, I might be passing it.
지금 parking하고 걸어가는 길인데 여기 골프장도 함께 있어요. 그래서 골프도 칠 수 있나 봐요.
Now my man is gone, and I know I've been so wrong.
근데 새들이 많아서 새소리가 너무 좋은걸요? 마우이 진짜 좋다.
Now he's on his way, and I know it.